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연간 육백만 명의 시민이 찾는 신천입니다. 어, 신천은 낙동강, 금호강과 함께 대구를 대표하는 도심 하천으로 우리 대구 시민들에게는 가장 친숙한 공간입니다. 이처럼 하루에도 수많은 시민들이 휴식과 건강을 위해서 신천을 찾고 있는데요. 대구시는 더 많은 시민들이 더 쾌적하고 다양하게 즐길 수 있도록 신천 일대를 명품 수변공원으로 탈바꿈하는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대구시는 올해 말까지 총 오천여 그루의 수목을 식재해 푸른 신천숲을 조성합니다. 앞서 대구시와 일곱 개 공공기관은 푸른 신천숲 조성사업 협약식을 갖고 개발 사업지 안에 나무를 신천에 옮겨 심는 사업에 협력하기로 했는데요. 이에 따라 공공기관들은 사업지 안에 있는 지장 수목 정보를 대구시와 공유하고 수목 재활용을 통해 신천 곳곳에 다양한 테마로 푸른 신천숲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매년 설치와 철거가 반복됐던 신천 물놀이장을 올해부터는 사계절 활용이 가능한 고정식 물놀이장으로 운영할 예정인데요. 전국 최초로 하천 둔치에 파도풀도 도입된다고 하니 너무 기대됩니다. 여러분 혹시 인디밴드 좋아하세요? 인디밴드가 서울 다음으로 많은 곳이 바로 대구라고 하는데요. 대구시가 이곳 수변 무대에 인디밴드 공연을 활성화해서 젊은 사람들이 모여드는 hot place가 될 수 있도록 상시 개방할 계획입니다. 대구시는 수변 공원화 사업과 함께 신천의 수질 개선에도 힘쓰고 있는데요. 민선 팔 기 출범 후 신천의 풍부한 유량 확보를 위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일 급수 낙동강물을 하루 십만 톤을 추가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이 마무리되면서 신천의 유지용수는 일 급수 십만 톤을 포함한 이십이만 오천 톤으로 두 배 가까이 늘어 수질 문제 상당 부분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뿐만 아니라 신천의 수질을 한층 더 개선하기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하수관로 우호수 분류화 사업을 실시하는데요.
이 사업이 완공되면 강우 시 신천에 유입되던 오수를 완벽하게 차단해 하천 수질이 대폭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과 숲, 사람이 어우러지는 푸른 신천숲이 더 많은 시민이 더 쾌적하고 또 즐겁게 이용할 수 있는 명품 수변 공간으로 조성되기를 기대해 봅니다.